여러분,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탕수육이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충남 아산에 위치한 목화반점의 탕수육인데요. 평일에도 2시간씩 웨이팅해서 먹어야 한다는 전설의 목화반점을 다녀왔습니다. 11시에 오픈 시간이라 오픈 시간에 맞춰서 1시간 반 정도 걸려서 불이 나게 가봤는데요.
여기 한 500m 거리에 메가커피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전화 오면은 갈 수 있는 거리일 것 같아서 일단 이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저는 오픈런으로 11시에 왔는데 9시부터 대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앞에 57팀이 있었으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만만치가 않네요 일단.
솔직히 아무것도 아닌 그냥 생평일이라 오픈런하면 웨이팅이 없을 줄 알았는데요. 이게 웬걸 앞에 57팀이나 있다니 적어도 1시간 반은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거의 2시간 반을 기다려서 결국 2시나 되어 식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실내는 나름 테이블도 꽤 있는 편이고 안쪽에는 룸으로 된 좌식 테이블도 있더라고요. 안에는 셔츠를 입으신 셰프분께서 쉴 새 없이 탕수육을 튀기고 계셨는데요. 그 포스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주문을 받으시는데 탕수육은 소자 23,000원짜리 필수로 시켰고요. 중짜가 없는데 양이 많으니 두 분이서 가시면 소자만 시키시고 포장을 하고 싶으시면 대짜를 시키셔서 남은 걸 포장해 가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간짜장은 2인부터 된다고 해서 간짜장 2인과 짬뽕 1인을 시키려고 했는데 사모님께서 면이 너무 많으니까 짬뽕 밥을 드셔보시라고 권유해 주셔서 그렇게 바꿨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밑반찬이 세팅되는데요. 중국집 기본 세트인 단무지와 양파, 춘장이 세팅되었고요. 이 집은 특이하게 깍두기가 나오더라고요. 테이블에는 식초, 간장, 후추, 그리고 고춧가루가 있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1시 반이니까 11시에 왔잖아. 2시간 반 기다린 거야? 미쳤다. 2시간 반. 평일인데 2시간 반. 얘기했어? 탕수육? 빨리 얘기해.
목화반점은 기본적으로 탕수육이 부먹으로 나오는데요. 아까 메뉴판에서도 보셨겠지만 찍먹으로 먹으려면 주문하실 때 미리 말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친구가 목화반점 간다니까 소스 따로 시키고 간장에 찍어 먹어보라고 해서 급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산까지 와서 평일에 2시간 반은 좀 힘들다. 일반인은 할 짓이 못 되네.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노르스름한 빛깔에 진짜 바삭해 보이는 튀김옷이었는데요. 이게 소자 23,000원인데 양이 일반 탕수육의 1.5배 정도는 돼 보이는 양이었습니다. 나가면서 대짜 담는 걸 봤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둘이서는 소자도 충분하시니 소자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소스는 빨간빛의 케첩 베이스 소스로 보였고 당근과 오이가 들어갔습니다.
아니 이게 치킨 냄새가 나네. 잘 튀긴 프라이드 치킨 냄새가 나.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맹걸로.
가운데 좀 이렇게 해주세요. 가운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다. 되게 고소하고 기름지지 않고.
치킨 같아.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다. 일단 너무 바삭하고 안에도 되게 부드러워. 아니, 간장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간장이 대박이네.
처음 먹어보는 탕수육인데.
치킨 맛, 잘 튀긴 프라이드 치킨, 간장이 대박이다. 소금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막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닌데 굉장히 잘 튀긴 그냥 탕수육. 뭐 여기 튀김 옷에서 뭐 특별한 맛이 있거나 막 그러진 않아. 근데 튀김 옷에 간이 돼 있거나 이러진 않잖아. 되게 얇고 바삭하고 간장이 대박이지. 근데 이제 이게 케찹 베이스인데
짬뽕밥이요? 네. 짬뽕밥 하나.
아, 고맙습니다.
다음은 짬뽕밥인데요. 조개와 오징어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보아 해물 베이스에 양파와 배추, 호박 등이 들어갔고요. 대왕오징어 몸통도 보였습니다. 안에는 당면이 들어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짬뽕밥에 당면 감성을 좋아합니다.
국물부터. 짬뽕이 아니고 오징어찌개 같아. 오징어국? 우리 먹는 그 오징어국 맛. 밥 말아 먹기 좋겠다. 한번 먹어봐. 맛있지? 처음 먹어보는 짬뽕 맛이야. 오징어국 맛이 나.
다음엔 간짜장입니다. 2인분 이상밖에 주문이 안 되는 시스템이어서 불만이 있으신 분들도 있겠는데요. 일단은 간짜장은 기름기름한 소스에 양파가 잘 볶아져 나왔고요. 고기도 상당량 들어가 있었습니다. 면은 2인분 양인데 많지는 않았고요. 서빙하실 때 소스가 짜니까 덜어가면서 간 조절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이게 간짜장 먹어야겠다, 여기는. 일단 간짜장에 고기도 되게 많고 재료가 되게 신선해. 근데 면이 많진 않다. 맛있어. 옛날 맛짜장이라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그 간짜장 맛에 단맛을 뺀 맛이야. 근데 이제 재료가 좀 잘게 썰려져 있고 좀 더 신선한 느낌? 바로 먹어서 그런가 봐. 맛있어. 나는 근데 짬뽕에 탕수육은 잘 안 먹게 되더라. 탕수육은 무조건 부먹으로 먹어야겠다. 아니, 찍먹으로. 간장 때문에. 이 고소함에 간장 짭조름함이 딱 합쳐지니까.
뭔가 되게 감칠맛이 폭발하는 느낌?
솔직히 맛 자체는 그 옛날 맛짜장, 맛짜장이 맛있는데 되게 건강하고 재료가 여기는 신선해가지고 건더기도 너무 신선하고 한국 음식이 되게 기름져가지고 몸에도 안 좋고 그런 느낌이 잘 안 들어.
일단 고기가 많아.
그리고 잘 안 물려.
면발도 생각보다 되게 탱글탱글해.
응,
한 번쯤은 와서 먹어볼 만한 것 같아.
나도.
깍두기 맛있네.
꽤 맛있다.
무가 맛있다, 무가. 밥 좀 비빌까?
이런 좌식 오랜만에
옛날 맛짜장보다 단맛이 좀 빠져있잖아.
덜 질리지 않아?
그래도 1등은 옛날 맛짜장인데 2등 정도 할 것 같아.
나도.
지금 이렇게 앉아있어서 배부른 걸 수도 있어. 고기가 진짜 많다.
구독자 멤버십 가입의 1등 공신 명실상부 수원 화성 최고의 고깃집, 김치찌개부터 돈마호크까지 거울타선 하나 없는 제주할망돈가 반월점 멤버십 가입하시고 결제금액의 10% 할인 받으세요.
그거는 짬뽕이라기보다는 약간 해물탕도 아니고 국 정도? 이 짬뽕밥을 이렇게 당면하고 같이.
간짜장 곱빼기 하나 보통 하나. 간짜장. 짜장 많이 넣으세요.
와, 근데 중독적인 맛이다 이거.
아, 그래?
조미료 맛이긴 한데 찌개는 이거보다 간이 더 세고 고춧가루 이런 게 더 많이 들어가잖아. 이거는 찌개가 아니고 국 느낌.
그렇게 배불러서 짬뽕밥에 국물과 남은 탕수육을 싸가려고 했는데요. 포장 용기가 있어서 직접 담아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대박이다. 네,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맛있고, 일단 오는데 1시간 조금 넘게 걸리고 기다리는데 2시간 반 걸렸습니다. 총 한 4시간 정도 걸린 건데 갈 때 이제 또 1시간 반 정도 걸리겠죠. 진짜 이런 것만 아니면 맨날 먹고 싶은 그런 맛이고, 사실 탕수육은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탕수육 중에는 넘버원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소스가 조금 별로긴 한데 간장에 찍어 먹으면 또 그 고소함과 짠맛의 그 풍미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튀김옷도 안 두껍고 짬뽕도 되게 특이한 스타일이고, 진짜 집 근처고 웨이팅만 없으면 매일 올 텐데 집 근처면은 9시에 웨이팅 걸어놓고 11시에 오면 되니까 상당히 맛있게 먹었고, 인생에서 한 번 정도는 와서 먹어볼만 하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전국 유일 장어명인이 하는 장어 맛집이 수원에 있다고요? 20년 노포 장어집 바로 기와집입니다. 당일 판매할 장어만 취급하는 프리미엄 장어를 맛보세요.